여러분, 일 년에 몇 번 병원에 가시나요? 감기 같은 것은 그래도 괜찮은데 몸에 좀 이상이 느껴지고 또 어딘가 계속 아플 때 병원 가는 일은 왠지 겁이 나요. 가기가 싫어요. 왜 그럴까요? 혹 암입니다. 심각합니다. 고개를 깨우뚱거리면서 의사의 그런 진단을 받는 것이 두려워서 가기 싫은 거예요. 세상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믿으세요. 하나님 앞에 나오세요. 교회 다니세요라고 하면 많은 사람이 거부를 해요. 싫어해요. 왜 그럴까요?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 가지 바쁘다 이유와 핑계도 많지만 나에게 무슨 진단이 어떻게 내릴지 자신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너는 정상이야. 참 착하게 살았군. 의롭구나. 훌륭한 사람이야. 이런 말을 들으면 너무 좋겠는데 당신 죄인이야. 일관성 있게 죄인이란 말이 들려지니 이것이 부담스럽고 싫은 거예요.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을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서 하시지요. 이때 유대인들이 매우 싫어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지금까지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고 하느냐. 이것은 아주 기분 나쁘다는 그런 반응을 보인 거예요. 우리는 자유자인데 곧 하나님의 선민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그래서 자유인인데 왜 네가 자유를 운운하느냐? 왜 네가 우리를 노예 취급하느냐? 이런 기분 나쁜 표정을 짓고 그들이 대항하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들 똑같습니다. 죄인, 죄인이라고 하는 말이 싫고 기분이 나쁜 거예요. 자기 양심의 꺼리낌이 많을수록 더더욱 그런 겁니다. 그러나 사실 모든 인간은 너나 할 것 없이 다 죄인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의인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다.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다. 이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유대인도 죄인이고 이방인도 죄인이고 교회 안에 있는 지금 우리도 죄인이고 교회 밖에 있는 저들도 다 죄인이고 인류의 모든 사람 다 죄인입니다. 그 죄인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
여기서 진리는 곧 복음이요 예수님 자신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 주님은 계속해서 하신 말씀 가운데 예수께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이 아들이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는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요한복음 삼 장 팔 장 삼십사 절 삼십육 절 말씀하신 거예요. 아들 대신 영원한 왕 된 그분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면 참으로 자유로워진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깨닫는 중요한 것은 그 주님께서 죄인을 찾아오셨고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사실. 성탄절과 기쁘다 구주 오셨는데 라고 노래하는 분은 무엇이 기쁘다는 말일까요? 죄인된 나를 찾아오셨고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기쁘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찾아오시는 사람 바로 죄인들을 찾아오십니다. 죄인됨을 알고 죄인됨의 의식 가운데 있는 사람을 주님은 찾아오신 거예요. 다 찾아오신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을 보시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 세리 마태, 마태를 제자로 부르신 후 마태가 감사해서 예수님 집으로 초대하여 식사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마태가 초대했지만 예수님이 가신 거예요. 유대인들은 세리의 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세리는 그 당시 가장 큰 죄인 중에 한 부류로 취급했거든요. 세리는 죄인입니다. 유대인들은 세리를 죄인과 같이 취급했기에 그들과 상종하지도 않습니다. 그 집에 들어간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마태 집에 들어가셨고 마태를 비롯해서 많은 다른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잡숫고 계신 거예요. 이것은 주님께 스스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왜요? 예수는 건강한 사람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병든 사람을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주님 말씀대로 의인을 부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위하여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십이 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러 왔노라 하시니라. 죄인된 의식을 가지고 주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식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삭개오를 보시지요.
삭개오 역시 세리였습니다. 세리로서 죄인된 그는 매우 고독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왕따를 당하고 재물은 많이 가졌지만 인정받지 못하고 삶이 너무 허무하고 무의미 속에 있던 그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때 그분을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세리와 죄인의 친구가 되시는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의 별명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어떤 별명인 줄 아시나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 이런 별명을 주님은 갖고 계신 거예요. 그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삭개오 안에 자신의 죄인됨을 의식, 죄인되었다, 죄인인 의, 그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인 것이고, 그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고자 뽕나무 위에까지 올라갔을 때 주님은 삭개오를 보시고 그를 부르시고 그의 집에 가신 것입니다. 죄인을 찾아오신 것이지. 그리고 그와 함께 하신 것이고요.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분은 그 사랑을 그에게 쏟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죄인된, 죄인된 의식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나에게 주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아시기에 기꺼이 먼저 찾아오십니다. 마태 세리의 집에 들어가신 것처럼, 삭개오 세리의 집에 들어가신 것처럼 오늘 나는 죄인이다, 죄인됨의 의식 가운데 있으면 주님은 우리 심령 심령마다 찾아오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가야 될 것, 가져야 될 마음은 죄인됨의 의식을 다 가지셔야 됩니다. 특별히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이 절 보면 하나님께 당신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이 있는데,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을 내가 돌보려니와. 보세요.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고, 심령에 통회하는 것은 곧 나의 죄인됨을 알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회개하는 마음, 그 자세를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그를 기꺼이 사랑하시고 돌봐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신 거예요. 혹 어떤 분은 죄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 거부감을 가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죄인됨의 의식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낮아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오직 은혜만을 구할 뿐이고, 이런 자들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위로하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끝까지 돌보아 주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죄인됨의 의식을 가져야만 됩니다. 두 번째, 내가 죄인됨을 깨달을 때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우리가 어떻게 겸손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이 겸손할 수 있는 길은 자신의 한계를 보았을 때, 한계에 부딪혔을 때에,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겸손해지는 거예요. 자신의 밑바닥을 보고 은혜가 필요한 것을 알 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볼 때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베드로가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을 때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허탕만 쳤어요. 아침이 밝아오자 호수에서 그물을 치며 이제 철수하려고 할 때 주님께서 오셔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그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많은 고기를 잡게 되었지요. 그물이 찢어지도록 두 배 가득 참게 될 만큼 동료들과 함께 그 고기를 거두고 이제 고백하는 베드로의 유명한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자신의 한계를 알게 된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을 깨달을 때 우리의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발견하게 되고 죄인됨을 깨닫게 되고 그때 겸손해지는 겁니다. 나 겸손할 거야, 겸손할 거야 구호로 되는 것이 아니고 나의 현실을 철저하게 깨닫고 부족함을 깨닫고 부실함을 깨닫고 어리석음을 깨닫고 추함을 깨닫고 할 수 없음을 깨닫음에 부딪혔을 때 겸손해지는 겁니다. 성 프란시스라는 분이 있는데 그는 부자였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난 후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오직 예수님만 위해서 평생 살았던 분이에요. 그에게는 또한 그를 추종하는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제자 중 한 사람이 어느 날 꿈을 꾸었어요. 꿈에 하늘나라 갔는데 하늘나라 보좌 높은 곳에 주님 보좌 옆에 자리가 하나 비어 있는 거예요. 그 자리가 도대체 누구의 것인지 궁금해서 천사에게 물었어요. 저 영광스러운 저 자리는 도대체 누구 자리입니까? 천사가 하는 말, 프랜시스의 자리일세. 이 말을 듣고 잠을 깼습니다. 잠이 깬 후 그는 스승을 만났어요. 그때 은근히 심술도 나고 샘도 나서 선생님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스스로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 보십니까? 그의 질문에 프랜시스는 두말할 나위도 없이 나는 세상에 가장 악한 사람일세. 가장 큰 죄인이지. 그 말 듣고 꿈에 본 그 자리가 생각나서 아니에요 선생님, 그건 거짓말이에요. 선생님 하늘에 높은 자리가 준비된 사람이에요. 그때 프랜시스가 하는 말, 만약 다른 사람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었다면 나보다 훨씬 더 훌륭한 일을 잘 했을 거 많이 했을 거야. 늘 자기 자신이 죄인됨의 의식 가운데 있었기에 그는 겸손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인도에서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평생을 바친 노벨 평화상의 수상자 테레사 수녀는 자신에 대해서 말하기를 나는 의인도 영웅도 아닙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 앞에 죄인일 뿐입니다. 내가 하는 것은 오직 은혜, 은혜 때문에 할 뿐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죄인됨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겸손한 사람에게 주님께 찾아와 함께 하시고 부르시고 은혜 주시고 사랑하시고 높여 주신다는 이야기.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 비판을 합니다. 십일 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주님께서 이런 바리새인들을 찾아가시지 않았어요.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았어요. 따라서 은혜도 능력도 그들에게는 전혀 베풀지 않으셨어요. 왜요? 교만하기 때문에. 자신들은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고 생각하니 이 교만이 진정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했고 또한 주님 저들을 찾지 않으시고 저들과 함께 하지 않으셨던 이유일 수밖에 없습니다. 죄인임을 깨닫는 사람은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께 나아갈 수밖에 없고 그분께 그분께 직접 또 찾아오시고 위로해 주시죠. 여기에 은혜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주님을 정말 만나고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이 주신 그 은혜를 정말 원한다면 죄인됨의 의식 속에 살아야만 되고 그래야만 겸손해질 수 있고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은퇴를 하고 여기저기 전화를 오면서 아, 목사님 참 대단하십니다. 개척하고 한교회 섬기다가 은퇴하는 건 한국교회에서 그리 흔치 않습니다. 이런 말을 많이 듣기도 했어요. 기분 좋았죠. 그런데 그런데 우쭐하고 기분 좋아.
들뜬 마음으로, 하나님도 그렇게 보시겠지 하는 마음으로 기도실에 들어가니, 주님의 이름 불러보니, 주님의 밝은 빛 앞에 조명을 받고 보니 왜 이렇게 초라한지, 왜 이렇게 부끄러운지. 일찍이 어려서부터 믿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두메산골 촌놈이 특별한 주변 사람들 사랑받고 신앙생활을 하고, 어려웠지만 그래도 은혜 가운데 신학을 하고 또 여러분 사랑받으며 개척해서 오늘까지 왔고, 허물 많고 실수 많은데 다 여러분 다 덮어주심으로 원로 목사, 원로 목사 이런 소리를 들을 때, 조금 전에도 원로 목사 말씀 전할 때 원로 목사, 원로 목사 하면서 기도도 해주시고, 이와 같이 또 말씀 선포할 때 은혜 받게 해달라고 할 때 얼마나 내 자신이 부끄러운지. 모양은 형식은 원로 목사님의 틀림이 없는데 내가 과연 무엇을 가지고 원로란 말을, 무엇을 가지고 잘했단 말을, 무엇을 가지고 훌륭하다는 말을 들을 자격이 있는가? 모든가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슬퍼서 우는 거 아니에요. 감사해서 우는 거예요. 이 자리에 설교할 수 있음이 감사하고, 원로 목사 추대 추대하며 추대 받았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시간도 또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도 감사하고, 이 나이에 세상을 떠난 사람도 많고 중환자실에 있는 사람도 많고, 평생 예수 믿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지금 죽음의 문턱에서 이를 갈며 발버둥 치는 사람도 많이 있을 터인데, 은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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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고 은혜로 지금까지 있고 이 순간도 있음이 은혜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더 깊이 깨달아야 더 겸손해지는데, 왜 이렇게 얄팍한지, 왜 이렇게 오만방자한지, 왜 이렇게 교만 덩어리인지. 요새 여러분들이 흔히 하는 말 있잖아요. 원로 목사 야단만 친다고. 그게 다르더라고요.
현직에 있을 때는 힘있게 말하면 아, 목사님 능력 있어 보여. 그런데 은퇴가 되면 야단으로 느껴지더라고. 아, 이게 다른 거구나. 또 나이가 한 살, 두 살 먹으면 여러분 텔레비전 앞에 보면 여러분 자신도 모르게 볼륨을 올리게 되지요. 텔레비가 문제가 아니라 귀가 문제더라고. 잘 못 알아듣겠더라고. 어느 순간 가는 귀가 먹는가 봐. 그렇게 나도 또 상대방도 그런 소리가 커지더라고. 내가 어제 곰곰이 밤에 생각해 잠도 안 곰곰이 내가 왜 이렇게 요새 야단친다는 말을 듣지? 너무너무 교인들이 사랑스러운데 교회 잘 되기 위해서 하는 말인데 왜 야단을 들을까? 그러니 은혜가 안 되겠지? 가만히 생각해 내 귀에 문제가 있더라. 늙으니까 귀에 볼륨을 자꾸 키우는 것처럼 이게 저기 상대방의 큰 소리가 나오더라. 아, 이것이 내 체력의 문제이구나. 아, 이것이 또 내가 실수를 하는 거구나. 아, 힘을 또 조그맣게 하면 또 은퇴해서 기죽어서 그런 것 같이 또 그래서 보여지고, 힘차게 하면 또 야단치고 어떡하면 좋지? 고민 많이 했었어요. 여하튼 간에 내가 죄인됨을 깨달을 때 겸손해질 수 있다. 하나님 앞에 자랑은 아무것도 없다. 프란시스가 고백했던 것처럼 내게 주신 은혜, 내가 받은 축복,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응답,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주었다면 훨씬 더 훌륭하게 잘 목회도 했을 것이고 신앙생활을 했을 것인데 하나님 얼마나 속이 상하셨을까. 무던히도 참고 참아주셨구나 생각하니 은혜일 수밖에 없지. 마지막 한 가지, 죄인됨의 의식이 있는 사람은 자신을 관리하게 돼 있어요. 보세요, 내가 환자라는 것을 알면 나는 매우 조심하게 되잖아요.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사십 대부터 당뇨병을 앓아온 분이 있어요. 그분은 종종 당뇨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마다 이 당뇨병은 한 번 걸리면 평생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비록 당뇨병이라는 무서운 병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이 병을 다스리며 잘 조절하며 살면 나름대로 건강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당뇨병은 여러분 아는 대로 무서운 병이에요. 음식을 제때 먹지 않거나 잘 몸 관리 제대로 하지 않으면 저혈당으로 떨어지게 되고, 한 번 저혈당이 벌어지게 되면 온몸의 힘이 다 빠지고 무기력해지는데, 그때 빨리 당을 섭취하지 아니하면 혼수 상태에 빠지고 더 심하면 생명을 잃기도 한답니다. 그러나 이 목사님은 음식 조절과 부단한 운동을 통해서 관리를 잘 해가고 있는 그런 분이에요. 그분이 이렇게 하시는 것은 나는 당뇨병 환자다라는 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의식으로 인해서 스스로 관리하고 다스리며 건강을 유지하면서 사역을 하시는 훌륭한 분이에요. 마찬가지. 우리도 평생 죄로부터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비록 죄 용서를 받긴 했지만 아직도 죄는 우리를 계속하여 공격해오고 어떤 데는 사정없이 죄에 끌려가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비록 죄인이란 그 의, 죄인이지만 죄인이란 그 의식을 가지고 나는 죄인이야, 그니 무너져야 돼, 무너질 수밖에 없어 포기할 것이 아니고 죄를 이기고 죄를 죄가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내가 영적인 음식과 영의 샘을 얻기 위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조절하고 영적인 훈련을 잘 하면서 교육을 하고 또한 운동을, 영적 운동을 하면서 나는 죄인임을 의식하고 잘 관리하고 다스리면 영적으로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이야기. 따라서 영적인 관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먹고 기도를 통해서 그분과 교제하며 성령의 능력을 날마다 힘입고 도움을 청하면 살아갈 수 있다는 이야기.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늘 의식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나는 죄인이야 라는 죄인됨의 의식이 필요한 겁니다. 그때 영적으로 나를 다스리고 관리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만 쓸데있느니라. 바로 그와 같은 맥락. 스스로 의롭다 여기고 스스로 건강하다 생각하는 사람 의사가 필요 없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스스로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굳이 자기를 관리하려 하지 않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그러나 병든 사람은 자신의 치료를 위해서 의사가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고요. 죄인됨의 의식이 있는 사람은 바로 평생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 은혜를 갈구할 수밖에 없는 것, 이것이 바로 내가 죄인인, 죄인인 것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삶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주님 앞에 살아가느냐 매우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교만으로 책망만 받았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신 것은 겸손한 자임을 기억하셔야만 됩니다. 겸손하여 주님을 의지하는 그 사람을 주님은 사랑하시고 그분을 기뻐하시고 높여주신답니다. 우리 믿는 성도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 의롭다함을 얻었고 또한 의인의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자세에 있어만큼은 죄인됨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의인이자 죄인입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분명히 할 때 주님과 함께하는 삶, 겸손한 삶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다스리시고 지켜주시고 관리해 주시고 보호해 주심으로 주 안에서 넉넉히 죄악과 싸워 이기면서 또 용서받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 이 은혜가 우리 온 성도에게 영원토록 임하여 겸손해지고 높여줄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되어지고, 이번 성탄절 들뜬 마음으로 세상 기쁨으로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찾아오신 그 주님, 의로우신 그 주님이 죄인된 나를 찾아오셨고 병든 나를 고치시기 위해서, 죽을 병든 나를 고치시고, 아니 죽어있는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주님이 나를 찾아오신 아름다운 성탄절로 맞이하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